안녕하세요 여러분. 멀티미디어 문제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살펴볼까요? 네, 백화점이나 전시장, 공항, 철도역 이런 곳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각종 행사 절차, 상품 정보, 시설물의 이용 방법, 인근 지역에 대한 관광 정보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무인 정보 단말 기능 그랬죠. 요즘에 많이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식당에서도 메뉴를 바로 이제 이걸로 이제 주문을 하기도 하죠. 정답 키오스크입니다. 3번이죠. 2번 문제입니다. 정책 수립에 있어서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빅데이터에 대한 설명으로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빅데이터다라는 거죠. 디지털 환경에서 생성되는 데이터로 규모가 방대하고 생성 주기가 길다라고 그랬는데 그렇지 않죠. 생성 주기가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눈 뜨면 새로운 데이터가 나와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1번이 바로 이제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2번에 보면 하둡과 같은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빅데이터 처리에 이용하는 것이 가능하다. 3번에 보면 보건, 금융과 같은 분야의 빅데이터는 사회적으로 유용한 정보나 데이터 활용 측면에서 프라이버시 침해에 대한 대비가 이제 필요하다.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의 경우 이용자의 성향, 검색 패턴, 구매 패턴 이런 걸 분석해서 맞춤형 광고를 제공하는 빅데이터 등의 활용을 증대시키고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3번입니다. 빅데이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빅데이터에 대한 특징, 빅이잖아요. 네, 특성 3V가 있습니다. 규모, 속도, 가상화다 그랬는데 그 가상화가 빠지게 됩니다. 일단은 데이터의 양, 규모, 볼륨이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속도가 빨라요. 눈 뜨면 새로운 데이터가 나와 있죠. 두 번째는 이제 속도가 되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 다양성이에요. 네.
내용이 이제 굉장히 다양하게 됩니다. 버라이어티다라고 하죠. 그래서 정형 데이터, 엑셀처럼 딱딱 들어맞는 그런 데이터가 있고 또 비정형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인간의 문장처럼 만들어진 그런 데이터, 그 다음에 이제 반정형 데이터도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의 다양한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이 되고요. 2번에 보면 빅데이터는 그림, 영상에 비정형 데이터를 포함을 하고 있고 자연어 처리는 빅데이터 분석 기술 중에 하나다라고 그랬어요. 자연어를 처리를 한다라는 거죠. 사람이 말로 하는 이 문장을 나는 영희는 학교에 간다 라는 이제 문장이 있다. 그럼 여기서 핵심어는 뭐죠? 학교죠. 이런 단어들을 뽑아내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얘를 다 단어별로 나눠야 되겠고 또 학교라는 단어와 무슨 단어가 항상 같이 나오더라. 이런 단어들도 뽑아내야 되겠고 그런 것들이 이제 자연어 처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4번의 시각화는 데이터 분석 결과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표현하는 기술이 됩니다. 4번 문제입니다. 네, IT 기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먼저 IoT다 그러면 Internet of Things다. 사물 인터넷이죠. 사물의 센서와 통신 기능을 내장해 가지고 네트워크에 연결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기 기저귀가 젖었을 때 엄마 핸드폰으로 알람이 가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습도 센서, 그런 걸 이제 달아가지고 일정 습도 이상이 되면 이제 엄마한테 문자 메시지를 가도록 하는 것, 그런 개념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공용 클라우드다라고 그랬습니다. 공용 클라우드는 하나의 기업이다라고 그랬는데 여러 기업이겠죠. 공용으로 쓰는 거니까. 그래서 2번이 틀린 거고요. 3번의 빅데이터는 정형, 비정형 데이터 집합으로부터 어떤 가치를 추출하고 결과를 분석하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짜 뉴스다. 이 뉴스가 진짜 뉴스일까 가짜 뉴스다. 가짜 뉴스에서 나오는 일정한 패턴이 있고 어떤 특정한 단어들이 있더라. 그것들이 이제 많이 들어가면 가짜 뉴스더라 라고 이제 이렇게 추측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가상현실이다. 그러면 현실 세계와 가상의 세계를 플러스 해가지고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뭐 반지의 제왕처럼 이런 데서 여기에 이제 사람이 있어서 막 구름이 있고 이런 거 실제적으로 사람이 올라가서 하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가상, 그 다음에 사람이라는 실제 이런 걸 이제 플러스해서 만드는 것을 말을 합니다.
5번입니다. 네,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모델과 이에 대한 설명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그랬어요. 자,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에 필요한 개발 요소, 그 다음에 실행 환경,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서비스 모델이다 라고 그랬고, 네, 사용자는 원하는 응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는 있으나 운영체제나 하드웨어에 대한 제어는 서비스 제공자에 의해서 제한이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구분해 줘야 될 것이 있는데요. IaaS가 있는데요. IaaS는 무엇이냐면 어떤 가상 컴퓨팅 시스템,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게 해주는 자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버라든지 네트워크라든지 네, 이런 것들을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 형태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관련된 것은 바로 디귿번에 해당이 되겠고요. PaaS가 있습니다. 이건 하나의 플랫폼이죠. P가 플랫폼의 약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개발 환경을 만들어 줍니다. 네. 그래서 이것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PaaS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바로 기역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aaS가 있죠. 소프트웨어인데 S가 이제 소프트웨어. 이렇게요. 그래서 브라우저를 통해 가지고 인터넷상에서 보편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이고 소프트웨어를 서비스로서 제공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해당된 것은 이제 응용 소프트웨어를 구분할 수가 있다. 바로 이제 니은번이 되겠군요. 그래서 순서대로 나열을 한다면 네, IaaS는 디귿번이고 PaaS는 기역번이고 SaaS는 니은번이 되겠습니다. 정답 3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유비쿼터스 컴퓨팅 환경과 관련된 기술에 대한 설명으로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유비쿼터스다 그러면 이제 언제 어디서나 네트워크에서 연결되어서 작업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데요. 1번에 보면 RFID 시스템이다. 다시 한번 예쁘게 써볼게요. 네.
RFID 시스템이다. 그러면 태그가 있고 안테나가 있고 리더기가 있고 그 다음에 처리하는 서버가 있고 이런 구성 요소로 구성이 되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예를 들어서 쇼핑카트에 칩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계산대를 그냥 샥 지나 나오면 자, 여기에 있는 물품이 이제 계산이 돼서 카드에 전송이 된다. 자, 그런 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카드다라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프로세서, 카드 운영체제, 보안 모듈, 메모리 등을 갖춘 집적 회로, 칩이 내장된 플라스틱 카드가 되고요. 3번에 보면 telematics가 있습니다. 증강현실이 확장된 개념이다 라고 그랬는데요. Telematics다. 그러면 이건 telecommunication 또 informatics의 이제 합성어다라고 그랬는데요. 여기서 이제 tele는 telecommunication, 즉 통신한다 라는 뜻이고, matics다 그러면 informatics, 정보과학, 그죠? 정보과학. 이것의 이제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통신을 이용한 과학이다. 그래서 위성 확인을 해주는 GPS, 또 첨단 지리정보 시스템을 위한 위치 기반 서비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맛집을 찾아준다든지 그런 거. 그 다음에 차들이 많으면 그쪽에 신호를 파란색으로 만들어지는 지능형 교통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접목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운전자에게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종합적인 서비스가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틀린 것은 3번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다음에 이제 증강현실이다 라고 있는데, 증강현실이라는 것은 현실의 이미지에다가 배경에다가 배경에 3차원 가상 이미지를 겹쳐가지고 하나의 영상으로 보여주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에 보면 웨어러블 컴퓨팅이다. 그러면 컴퓨터를 옷처럼 또는 안경처럼 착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7번입니다. 인공신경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단층 퍼셉트론은 배타적 합 연산자를 학습할 수 있다 그랬는데 학습할 수 없습니다. 자, 퍼셉트론이다 그러면 여러 신호를 받아들여 가지고 하나의 신호를 출력하는 것이고, 신호는 흐른다 안 흐른다 1과 0만 가져요. 예를 들어서 x1, x2 해서 이렇게 가중치를 받아서 출력 y가 되는데 가중치를 w1, w2라고 했을 때 w1 곱하기 x1 더하기 w2 곱하기 x2 곱하기 w2를 한 값이 이제 y가 되는 건데요. 0이냐 1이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어떤 특정한 값보다 작으면 0으로 하겠다. 어떤 특정한 값보다 크면은 1로 하겠다라는 건데요. 이게 이제 AND 연산자다. 그러면 x1, x2가 0, 0일 때, 0, 1일 때, 1, 0일 때, 1, 1일 때 출력 결과가 0, 0, 0, 1. 이게 이제 AND의 결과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 AND 진리표를 만족시키는 값은 이제 무엇일까라는 걸 이제 살펴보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잘 생각해 볼게요. x1, w1 더하기 x2, w2 라는 값을 이제 구하겠죠. 그래서 그것이 예를 들어서 얘를 이 세타 값을 내가 임의로 정할 수가 있는데 0.7이라고 딱 정했어요. 이거를 만족하는 값을 만족하는 W1, 2를 구해보자 그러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x1, x2라는 것을 보면은 얘가 0, 0이 되고, 예를 들어서 W1 값을 이제 내가 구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0.5, 얘를 0.5라고 가정을 했을 때 0.5, 0.5 둘 다 0이죠. 0.7보다 작거나 같나요? 네, 만족하죠? 이번에는 x1이 0이고 x2가 1일 때 한번 볼까요? 0 곱하기 0.5 더하기 1 곱하기 0.5는 0.5가 되어서 만족을 하죠. 그 다음에 1 곱하기 0.5 더하기 0 곱하기 0.5도 0.5로서 만족을 하죠. 1 곱하기 0.5 더하기 1 곱하기 0.5 하게 되면 0.5 더하기 0.5 해서 얘가 이제 아니오가 되는군요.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값을 이제 만족시키는, 그럼 W1이 0.6일 때는 얼마일까? 또 0.3일 때는 얼마일까? 그러면 이렇게 만족하는 경우가 많이 나오거든요. 이걸 만족하는 W1과 W2를 찾는 게 목적인데, AND나 또 OR나 이런 것들은 이제 값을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 이제 이런 식으로 해보는데요. 여기서 XOR, 배타적 OR을, 네, 배타적 OR에 대해서 만족하는 것은 찾기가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학습할 수가 있다. 이게 이제 틀린 것이 됩니다. 니은번에 보면 다층 신경망은 입력, 출력층 하나 이상의 은닉층으로 구성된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세로로 보면 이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입력층, 여기가 이제 X1 얘네들이고 어떤 가중치 계산을 해서 출력층 여러 Y를 출력을 시켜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은닉층이 있는 거죠. 뉴런 간 연결 가중치를 조정을 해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W1, W2를 이제 구하는 방법이 되는 거죠. 생물학적 뉴런망을 모델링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8번입니다. 네. 기업이 잘 정리된 방법으로 고객 관계를 관리해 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방법론 소프트웨어다. 일반적으로 인터넷 서비스 기능을 갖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라고 그랬습니다. 고객 관리, 즉 CRM이라고 합니다. 정답 1번입니다. 9번입니다. 네, 다음 중 멀티미디어의 특징으로 볼 수 없는 것은 그랬어요. 자, 멀티미디어다 그러면 디지털이게요, 아날로그게요? 바로 이제 디지털의 특징을 가지고 있고 양방향이겠죠? 네, 쌍방향이 되겠고 선형일까요? 비선형일까요? 바로 이제 비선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정보들이 통합되어서 이제 나타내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1번에 있는 아날로그가 이제 틀린 거죠. 자, 10번입니다. 네. 멀티미디어의 데이터 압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그래서 MPEG에 관련된 내용이죠. MPEG-1은 이제 CD에 관련된 내용이죠. 그 다음에 MPEG-2는 CD보다 한 단계 발전된 DVD에 대한 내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MPEG-3는 지금 없어졌죠. 네. 그 다음에 4는 네, 다양한 이제 멀티미디어 서비스, 차세대 대화형, 인터넷 방송의 이제 핵심적인 기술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3번이 되겠습니다.